안녕하세요. 학교시설지킴이입니다. 오늘은 학교의 선풍기 청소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장으로 한번 같이 가보시죠. 네, 분해한 선풍기입니다. 선풍기 날개에 먼지가 예, 어느 정도인지 한번 보, 보겠습니다. 예, 아이고, 먼지 많이 있습니다. 예. 자, 요거 먼지 제거를 차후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망에도 먼지가 많이 묻어 있군요. 네, 망에도 먼지가 많이 묻어 있습니다. 망도 청소를 하겠습니다.
그래야지만 연결.
네, 예상했던 대로 먼지가 많이 있습니다. 예, 이런 분진으로 인해서 화재가 발생하는 거죠. 네, 오염 상태를 한번 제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분진이 제거된 모습입니다. 네, 확연히 그 분진이 제거된 게 보이시죠? 네, 깨끗하게 됐습니다.
이거 분해만 하는 거면 상관없는데 이게 닦아주고 넘어가야 되니까 그 얘 대가리는 또 조립을 해줘야 된다고.
네, 청소가 완료된 다음에는 이제 모터를 다시 재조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선풍기가 다 세척이 됐습니다. 네, 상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아주 깨끗하게 잘 됐습니다. 이제 조립만 남았습니다. 네, 작업이 완료됐습니다. 아주 잘 돌아가고 깨끗합니다.